네, 우선 모르는 P가 나타내는 도형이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걸 알기 위해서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를 이용을 할 건데요. 일단은 점 A와 평면 알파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했을 때 그 거리가 이가 나오는 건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선분 에이피가 삼보다 작을 때인 점에서의 P가 나타내는 도형을 물어본 거니까요. 선분 에이피의 길이는 그럼 일단 삼인 거고, 아까 위에서 구했듯이 점 A와 평면 알파 사이의 거리가 이죠. 그렇게 되면 우린 자연스럽게 P가 나타내는 자체의 도형이요, 루트 오인 반지름으로 하는 원이 되겠죠. 이 원의 이제 넓이를 엑스와이 평면과 평면 알파가 이루는 각 코사인 세타를 구해서 정사영으로 이제 넘어가서 계산을 해보면은 구하려는 정사영의 넓이를 찾을 수 있겠죠.